잠깐, 아직도 손으로 찍거나 불편하고 비싼 기계로 날짜 찍고 계세요? 생산성을 십 배 높여줄 마법 같은 기계를 보여드립니다. 오늘 이 스마트 마킹 혁명템이 당신의 작업 효율을 최대치로 올려줄 거예요. 시청 끝까지 절대 놓치지 마세요. 매일 복잡한 포장재나 움직이기 힘든 큰 제품의 날짜나 바코드를 찍느라 시간 낭비하고 잉크 번짐 때문에 불량이 생기셨죠. 쉽고 빠르게 선명하게 인쇄할 방법은 없을까 고민했잖아요. 저도 그랬는데 이걸 쓰고 완전히 바뀌었어요. 이젠 손에 들고 쓱 밀어주기만 하면 전문가 수준의 마킹이 가능해져서 작업이 진짜 빨라졌습니다. 자, 그럼 이 소규모 사업장 필수템의 매력을 공개합니다. 첫 번째, 어디든 가능한 폭넓은 호환성. 플라스틱 포장재, 유리병 뚜껑, 금속, 나무, 종이 상자 등 대부분의 재질의 고해상도로 선명하게 인쇄할 수 있습니다. 평평한 표면은 물론 굴곡진 곡선에도 유연하게 마킹이 가능해요. 두 번째, 휴대성과 편리함의 극대화. 이 기계는 소형이고 가벼워서 한 손으로 들고 작업하기 편하고 배터리로 구동되니 전선에 얽매일 필요가 없어요. 사용자 친화적인 터치스크린이 탑재되어 있어서 인쇄할 내용도 직접 입력하고 수정하는 것이 정말 간단해요. 세 번째, 다양한 정보 고퀄리티 인쇄. 생산 날짜, 유통기한, 큐알코드, 바코드, 로고까지 필요한 모든 정보를 선명하고 깨끗하게 인쇄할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진짜 편리했어요. 유지보수가 거의 필요 없는 카트리지 교체 방식이라 관리 비용과 시간을 획기적으로 아낄 수 있어서 진짜 편리했어요. 소량 생산을 하시는 분, 포장이 불규칙하거나 큰 제품을 다루는 분, 그리고 저렴한 비용으로 효율적인 마킹을 원하는 모든 분들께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립니다. 시간은 금이다. 생산성 업그레이드는 지금부터. 고정 댓글 링크에서 특별 할인 가격을 꼭 확인해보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다음번에도 여러분의 비즈니스를 키워줄 꿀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